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를 병행하고 있는 퇴촌 맑은숲 부동산 공인중개사 민윤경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반가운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주 전에 소개드렸던 양서면 중동리 전원주택 물건으로 감정가 대비 반값인 오십일 퍼센트까지 폭락해서 다시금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감정가는 육억 팔천육백만 원, 최저가는 삼억 삼천만 원가량에 오는 십일월 십구일 기일이 잡혀 있는데요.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운 곳에 실거주 혹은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께는 적합하다고 여겨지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본건 소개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양수리와 양평 사이에 있는 중동리 마을은요, 어, 맑은 공기, 푸른 숲, 조용한 분위기가 어우러진 곳으로 청계산 줄기를 한눈에 담는 자연의 입지, 또 세련된 전원주택 단지가 어우러진 고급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교통 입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에서 강동구 상일 아이씨를 거쳐 미사대로를 지나 팔당대교에서 남한강을 따라 한 이십 분 정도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잠실역에서는 차량으로 약 사십구 분, 강동구 상일 아이씨는 약 삼십 분, 하남시는 약 이십오 분, 국수전철역은 차량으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오늘의 주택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사백 미터 정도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들어오는 진입로는 약 이백 미터 정도 교행은 불가하지만 단지로 들어서면 교행이 가능해서 큰 불편은 없어 보입니다. 다만 주택 입구까지 짧은 거리가 경사가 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어, 토지 모양은 부정형 토지이고 토지 맨 끝 빨간 정자까지 포함입니다. 정갈하게 관리 잘 된 마당부터 예쁜 화단과 텃밭, 그리고 가족과 함께 쉴 수 있는 아늑한 쉼터 공간까지 참 깔끔하고 정갈하다, 고급스럽다라는 인상이 남는 주택입니다. 주택 좌측으로 여섯 평짜리 황토방이 있고 그 옆 공간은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장은 주택 뒤쪽으로 주변 주택들과 공동 지분으로 함께 사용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식 일반 목구조 이 층 주택이고요. 외벽은 드라이비트 및 석재 마감, 내벽은 벽지와 타일로 마감했으며 바닥은 강화마루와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이중 창호입니다.
경매 정보지부터 살펴보면요. 이공이사 타경 삼육공공삼 호이고 여주지원 경매 삼 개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중록리 이구사 다시 이십이 외 세 필지가 더 있고요. 물건 종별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칠십 평, 건물 면적은 오십 평, 어, 감정가는 육억 오천칠백팔십만 사천구백 원으로 책정이 되었고 지금 현재 오십일 퍼센트 저감돼서 삼억 이천이백삼십이만 사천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삼 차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오전 열 시입니다. 현재 본 주택 주변으로 나와 있는 중개 매물을 보시면 육억 오천에서 구억 삼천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억대의 가격은 경매 아니면 만나볼 수 없는 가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본건 주택의 가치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에 지난번 영상을 올려드리오니 참고하시고요. 어, 본건주택의 권리 하자는 특별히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소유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보여지니 명도 부분이 많이 힘드시겠죠. 권리 분석이 어렵고 명도가 걱정되시는 분은 연락을 주시면 입찰 대리부터 명도 도움, 소유권 이전까지 일사천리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본건주택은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보면 사실 이만한 퀄리티의 합리적인 가격 삼억대 주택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강동구 삼십 분 거리 최적의 입지 조건이고요. 또 구 년밖에 안 된 준신축급의 모던 깔끔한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이 백 평대가 아닌 대지 면적만 이백삼십육 평에 건물도 오십 평이나 되고 정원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과연 삼억 삼천만 원 정도로 토지 매입부터 건축까지 이런 주택을 지을 수 있을까요? 그럼 오늘 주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본건은 서울과 가까운 곳에 소재하고 있어 입지는 뛰어나다라는 점입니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가 원안으로 확정되면 송파 진입 이십 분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 분 거리에 상권이 제법 형성이 돼 있어서 마트, 농협, 세탁소, 분위기 좋은 카페나 맛집 등 편리한 생활권과 초, 중, 고등학교가 인근에 모두 있어서 실거주하기에도 상당히 괜찮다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제일 중요한 가격입니다. 이백칠십일 평 토지에 정갈하고 관리 잘 된 주택을 경매 아니면 만나볼 수 없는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하겠습니다. 현장 방문하셔서 주변 시세 및 분위기나 느낌 등을 꼼꼼히 따져보시기를 바라고요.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 또는 본 영상 물건이 아니더라도 관심을 두고 눈여겨보신 경매 물건이 있는데 권리 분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에게 의뢰해 주시면 복잡한 명도뿐만 아니라 권리 분석 및 대리 입찰까지 함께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다른 중개 매물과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